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에프터 이펙트를 사용함에 있어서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무료 플러그인 한 개를 소개를 해 드릴까 합니다. 자, 구글에다가 비디오 코파일럿이라고 입력을 해 보시고요. 여기에 Video Copilot After Effects Tutorial Plugin and Stock 이라는 Video Copilot 사이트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tutorial 클릭해서 들어가신 다음에 자, 이쪽에 FX 콘솔 플러그인 썸네일이 보이실 겁니다. 자, 얘 클릭해 주시고요. Tutorial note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다운로드 관련된 메뉴가 보이실 거고요. 본인 피씨에 맞는 글자를 잘 클릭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방금 다운로드 했던 압축 파일 확인해 주시고요. 압축을 당연히 풀어 주셔야 되겠죠. 자, 압축을 풀어 주신 다음에 FX 콘솔 설치 파일이 있을 겁니다. 자, 얘 더블 클릭해 주시고 I agree 버튼 클릭. 자, 여기서 본인이 설치되어 있는 에프터 이펙트 버전에 맞게 체크를 잘 하시고 install 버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가 다 완료가 되었으면 Finish 버튼 클릭해 주시고요. 에프터 이펙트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치하시기 전에 에프터 이펙트를 꺼주실 필요가 있어요. 키시면은 설치가 안 됩니다. 자, 새로운 composition 대충 하나 만들게요. 천구백이십 에 천팔십에 삼십 프레임에 duration 십 초. 자, 아무거나 대충 하나 만들어 주시고 solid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Y. 자, 오케이 눌러줬고요. 저는 black solid를 하나 이렇게 만들어 줬어요. 이 layer한테 gradient ramp라는 효과를 찾아서 적용을 하기 위해서는 effect preset이라는 이 창에 들어간 다음에 이 검색창에서 gradient ramp, 알 에이 엠 피 검색을 하시면은 gradient ramp라는 효과가 나타났고요. 이 효과를 가지고 이 solid 창이나 이 solid layer한테 직접 드래그해서 적용을 해줬었는데, 자, 이제 우리가 이 검색창에 찾아서 들어갈 필요 없이 효과를 적용하고 싶은 layer를 잘 선택하시고 컨트롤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시면 마우스 커서 쪽에 이런 조그만한 창이 하나 뜹니다. 여기에서 에프엑스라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다가 램프라고 검색해 볼게요. 램프. 그러면 gradient ramp 바로 뜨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 엔터 눌러주시면은 바로 효과가 적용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또 grid라는 효과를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layer 선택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컨트롤 스페이스 grid. 자, 검색하시고, 자, 방향키 위아래에 눌러보시면은 효과 체크되어 있는 파란색 부분 있죠? 얘네들이 이렇게 옮겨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적용하고 싶은 녀석을 잘 맞춰주신 다음에 엔터 눌러주게 되면요, 이렇게 grid 효과가 처리가 바로 됩니다. 그래서 effect preset에 하나씩 검색하신 것보다는 바로 컨트롤 스페이스를 눌러주셔서 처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 FX 콘솔이 좋은 이유가 바로 이 화면을 캡처 뜰 수가 있습니다. 화면을 캡처 뜨기 위해서 상단에 Composition 들어가신 다음에 Save Frame As 가시고 이 파일에 클릭해 주신 다음에 여러분이 저장할 위치 정해 주시고 여기에서 아웃풋 모듈에 파란색 글자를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있는 포맷에서 저장하고 싶은 이미지를 선택해 주시고 렌더 버튼 클릭을 하셔야 되는데, 이러면 꽤나 복잡하기 때문에 FX 콘솔을 사용해 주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카메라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여기 갤러리 아이콘을 확인해 보시면 현재 이 화면 관련된 캡처를 바로 뜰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Export 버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저장할 포맷 선택하시고 확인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FX 콘솔은 정말 많이 사용되는 플러그인 중 하나니까 잘 설치하시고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